항원 X에 대한 생쥐의 방어작용 역시 실험이라고 했어. 그래서 유전적으로 동일하고 X에 노출된 적이 없는 생쥐 A, B를 준비한 후에 A에게 X를 이 회에 걸쳐 주사를 했어. 그리고 일정 시간이 지난 후 A에서 기억을 분리하는데 그것은 혈청과 기억세포 중 하나야. 그리고 B한테 걔를 주사한 후에 X를 주사했어. 이렇게 되는 거야. 자, 기억을 주사했더니 항체 농도가 영이 아니야. 그럼 뭐 주사한 거야? 항체 주사한 거지 뭐, 그치? 그래서 기억은 혈청을 주사했구나 그 얘기야. 그럼 뻔하잖아. 지금 일 차 주사했을 때, 생쥐 A한테 일 차 주사했을 때 일 차 면역을 하느라고 느리게 반응했지. 그지? 그리고 두 번째 주사했을 땐 고속으로 증가했어. 그치? 여기는 이 차 면역이 벌어졌고 얘는 기억세포도 갖고 있는 거야. 그런데 여기는 항체 주사란 거야. 그러다 보니까 시간 지나고 나서 항체는 바닥났는데 그때 X가 들어왔으니까 시간차 두고 일 차 면역이 일어나고 있어요. 이렇게 된 거지. 그러면 보기 기억. 나의, 아니 잘못 읽었다. 기억은 혈청이다. 어때요? 맞죠? 니은 구간 일에서 X에 대한 이 차 방어작용이 일어난다. 어때요? 맞죠? 이 차 방어는 항원항체 반응했으면 다 한 거지. 디귿 X에 대한 형질세포의 수는 구간 이에서보다 구간 삼에서가 많다. 구간 이에서보다 구간 삼에서가 많다. 뭘 보면 돼? 항체. 구간 이의 항체는 요만큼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구간 삼의 항체는 그래도 조금 더 많지. 항체 농도와 뭐가 비례한다? 형질세포 수가 비례한다. 그 내용인 거야. 그래서 물론 많은 차이는 아니기는 해. 어. 그리고 일단 여기는 그냥 혈청만 주사했으니까 형질세포가 존재하진 않지. 그치? 그잖아. 얘가 만든 게 아니라 주사해준 혈, 그 혈청이라서 이거는. 됐지? 응.